안녕하세요, 투독투캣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요이치의 욜로 셀카봉 삼각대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삼각대처럼 사용도 되고 기본적으로 셀카봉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마트폰 거치는 최대 구 센티미터, 거치대가 잡을 수 있는 길이가 최대 구 센티미터까지 되고요. 이 삼각대봉 길이가 최대 육십일 센티미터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바디 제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다고 해요. 자, 박스를 살펴보면은 별거는 없고요. 여기 색상은 블랙, 화이트, 레드, 베이비 핑크인데요. 이 제품은 베이비 핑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이치라는 브랜드가 많이 판매되는 셀카봉 삼각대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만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셀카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면은 본체와 자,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유에스비 나오고요. 설명서가 이렇게 쬐끄맣게 아, 간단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제품을 열어볼게요. 제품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색상은 베이비 핑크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전에 리뷰했던 강블리 라이프의 셀카봉 삼각대랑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잠그는 것도 비슷한 것 같고, 이 여는 방식도 비슷한 것 같고, 이게 최대 구 센티미터까지 늘어난다고 했죠, 아까 제가. 네. 그리고 여기는 고무 재질로 돼 있어서 스마트폰을 잡을 때 이렇게 기스가 나지 않도록 보호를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블루투스 리모컨이 나오는데요. 블루투스 리모컨은 충전식으로 돼 있어서 아까 제품에 들어있던 유에스비 케이블로 충전을 하면 됩니다. 요즘은 근데 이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보다 C타입 케이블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걸로 좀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일단은 블루투스를 활성화하고, 네, 그 다음 얘를 삼 초간 눌러줍니다. 버튼을 블루투스 리모컨 삼 초간 눌러주면은 깜빡깜빡 거리죠. 그럼 이제 블루투스가 뜹니다. 네, 여기 떴죠. 요이치 스냅샷 요거를 연결해주면 확인. 네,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자, 얘를 누르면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대 육십일 센티미터까지 늘어난다고 했는데요. 정도가 육십일 센티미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 되게 부드럽게 잘 벌어지고 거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각도를 잡아서 조여주면 네, 이렇게 사용 가능하죠. 자, 셀카봉을 쓸 때는 리모컨을 자, 여기다가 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안 쓸 때는 눌러서 꺼주면 됩니다. 그리고 각도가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각도가 조절이 잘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자, 삼각대로 쓴다 해도 이것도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기 때문에 원하는 각도로 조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갑니다. 쓸 땐 또 접어서, 아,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접으면 깔끔하게 들어가죠. 이렇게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하면 되고요. 근데 제가 강불라이프 쓰다가 요거 보면 좀 아쉬운 거는 액션캠 마운트가 없다라는 거죠. 강불라이프는 이렇게 뒤로 돌리면 여기 마운트가 있어서 여기다가 액션캠도 달 수 있었는데 이 제품은 아쉽게 그것까지는 지원되지는 않습니다. 되고요. 일 단으로 돼 있어서 뭐 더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약간 이 셀카봉 삼각대들의 어떻게 보면 고질적인 단점이긴 한데 이 다리가 그렇게 튼튼하진 않아요. 네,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평평한 데 잘 맞춰서 세우셔야 됩니다. 이게 잘못하면 잘 쓰러지기 때문에 요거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렇게 튼튼하지 않습니다. 요즘 나오는 큰 제품들을 쓰면은 요, 이게 물리긴 물려도 이 헤드 쪽이 무겁기 때문에 이게 잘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 삼각대 쓸 때는 무거우면 이렇게 그냥 쓰러지거든요. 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만원대 셀카봉 삼각대 블루투스 지원까지 되는 제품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일단 만원대 구매하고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코로나 방역도 완화가 되었고 외출도 많을 텐데요. 이렇게 셀카봉 하나 준비하실 거면 이 제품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